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Chapter 칠 부사적 수식어구의 유닛 이 형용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알다시피 형용사라는 거는 누구를 수식하는 거였죠? 그렇죠. 명사를 수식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 형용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는 형용사를 설명해 주는 거겠죠. 결국 명사를 설명해 주는 형용사를 이 to부정사가 한 번 더 수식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여기 이제 아래 나와 있듯이 to부정사는 막연한 의미의 형용사를 뒤에서 수식하며 의미를 한정하고 이때 동사하기에 뭐뭐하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to부정사 하기에 형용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제 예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Aloe veras love to absorb carbon dioxide and they are easy to grow. 자, 동사를 먼저 살펴볼까요? Love 동사죠. 그리고 they are 동사죠. 자, 알로에베라가 뭡니까? 알로에죠, 알로에. 그죠? 그 이렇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빼죽빼죽빼죽 빼죽빼죽빼죽 했던 요 알로에라는 게 어, 그 안에 이렇게 잘라보면 굉장히 촉촉한 속살이 있어요. 그것이 어, 화상에도 되게 좋고 어쨌든 그 음, 피부에 땀띠 같은 것도 제거해 주는 걸로 저희 저는 알고 있고 저희 집에서도 그 알로에를 미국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튜브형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화상을 입는다든지 어떤 더운 피부, 그러니까 땀띠 같은 거에 많이 쓰고 있어요. 어쨌거나 이 알로에베라가 사랑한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뭐뭐하기 좋아한다, 굉장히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to absorb, 흡수하는 걸 좋아해요. 무엇을? 씨오투를, 그죠? 이산화탄소를 굉장히 흡수를 잘하고 and they are, 그들이 easy, 쉬워요. 자, 여기 easy가 나왔죠. 어, easy라는 쉬운이란 형용사가 나왔는데 easy to grow, 뭐뭐 하기에 쉽다는 겁니까? 그죠? 키우기에 쉽다는 겁니다.
이제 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형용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 이해가 좀 되죠? 그리고 우리, 우리가 알다시피 형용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부사의 위치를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문장도 볼게요. We are likely to get more hurt from being too familiar than from complete ignorance of another party. 자, 동사 먼저 보겠습니다. Be likely to라는 동사 많이 들어봤죠? 뭐뭐 하기에 어, 쉬운, 뭐뭐 하기 쉬운이라는 뜻으로 어, 보고 그리고는 동사가 없네요. 그죠? 자, 우리는 뭐 하기 쉽다는 겁니까? Get more hurt. 어떤 상처를 받기 쉽다는 거예요. 더 상처받기 쉽다는 겁니다. From 무엇으로부터? Being too familiar. 친근한 건 친근한 건데 어떻게 친근한 거야? 어, too, 지나치게. 자, 이 too라는 부사는 약간 부정적 강조 용법을 가집니다. 우리가 이제 매우라는 거에는 so도 있고요, too도 있죠. 근데 so는 oh, you are so nice. 그래서 so는 되게 어, 너 정말 좋다 이런 긍정적인 표현으로 쓰이고요. too는 어, 좀 부정적으로 지나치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친근하게 되어서 상처를 받기가 쉽다라는 거죠. Than 무엇보다? 자, 여기 from 역시 병렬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 complete ignorance 완전하게 무지, 알지 못한다는 거죠. Of another party. 자, 여기서 party는 이제 상대방이란 뜻입니다. 또 다른 어떤 상대편에 대한 완전한 무지로부터 상처를 받는 것보다 지나치게 친근하기 때문에 상처받기가 더 쉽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to get 요 to부정사가 get hurt 상처받기에 쉽다 이렇게 어, 여러분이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숙어 형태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아래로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보면은 easy to grow, 기르기에 쉬운, 뭐 easy to 뭐가 있을까요? Easy to eat, 먹기 쉬운, easy to drink. 이 뒤에는 동사 원형을 붙이면 여러분이 만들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앞에는 뭐 easy, hard 이런 어떤 형용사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자, 여기들이 나왔을 때 to부정사의 수식을 받을 때는 it is 형용사 for 목적어 to부정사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Aloe veras love to absorb carbon dioxide and it is easy to grow them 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가주어 쓸 수 있다는 거죠. It to 가주어 진주어.
자, so be 형용사 to부정사 형태로 잘 쓰이는 형용사가 뭐가 있냐? 그래서 뭐 easy, difficult, hard, impossible, safe, dangerous, pleasant, interesting, comfortable, convenient 이런 녀석들 많이 쓰일 수 있다고 하고요. 자, 두 번째 문장 살펴봤었죠. 그래서 to get, 뭐뭐 likely to, be likely to 이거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관용적으로 쓰이는 표현을 보면 be likely to 하면은 뭐뭐 할 것 같다. Be willing to 하면은 이 will이라는 게 의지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willing to 하면은 어, 기꺼이 내 의지를 바쳐서 하겠다. 어, 기꺼이 뭐뭐 할 것 같다 라는 표현이 쓰일 수 있고요. Be anxious or eager to 부정, 어, to 부정사를 하면은 갈망하다 라는 뜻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be sure to 또는 be certain to 분명히 어, 분명히 동사한다. 이런 식으로도 여러분이 쓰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생각보다 좀 간단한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어, 이 부분 이제 듣고 나서 다음 부분 저랑 같이 수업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